안녕하세요, 미식범입니다. 오늘은 오프닝 없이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도산공원 사거리에 있는 스시 사카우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런치고요. 친한 동생이 대관을 진행을 해서 각자 마실 술을 가져오는 BYOB, 비요뻥입니다. 시작 전에 건강을 위한 도핑을 하고 천천히 셰프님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기다렸습니다. 특히나 유종태 셰프님이랑 김병재 셰프님께서 말을 계속 걸어주시고 설명해주셔서 아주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 일본 명물 젤리인데 쿄호가 이제 거봉이라는 뜻이에요.
기본 세팅이 시작되었고요. 저희는 낮술을 시작했기 때문에 기본 안주로 참치내장 젓갈, 마구로 슈토우를 내주셨습니다. 짭짤하면서 감칠맛이 도는데 말 그대로 이 안주는 아주 술 도둑이었어요. 그냥.
실맛 있게 우마미 있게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잣이 올라간 단호박 스프가 나왔습니다. 달달한 단호박의 맛이 아주 좋았어요. 첫 오픈 사케는 이소지만 긴조입니다. 쌀의 단맛이 깊게 올라오는 아주 좋은 술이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 한해 마무리 잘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특별 츠마미 두 종류 준비했고요. 일본식 문어조림 타코노 야와라카 부드럽게 졸였고 위에 유자 올렸고요. 그 다음에 굴은 석화 준비했고 직접 별집에 훈제해가지고 올리브오일에 절여놨다가 한 번 더 구웠습니다. 그 다음에 아구간 안키몬 준비했는데 앞에 와사비만 올려서 술이랑 곁들여서 드셔보십시오.
특별 츠마미는 셰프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네요. 문어는 아주 쫄깃하면서 질기지 않았고요. 비린맛 하나 없는 훈연향이 입혀진 굴은 아주 최고였습니다. 안키모는 가게마다 새로운 고소한 맛이에요. 그때그때 다른 맛이라 너무 좋더라고요.
숙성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숙성시킨 광어, 그 다음에 방어, 스페인에서 가져온 생참치 아구리 준비했습니다.
숙성 광어입니다. 살짝 단맛과 감칠맛, 그리고 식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다음은 겨울에 꼭 먹어야 하는 생선 방어입니다. 듬뿍 올린 와사비와 서걱거리는 방어의 살, 이건 뭐 말할 필요가 없어요. 다음은 겉을 구워낸 스페인 참치살입니다. 소금과 함께 먹다 보니 참치의 감칠맛이 더욱더 올라왔습니다. 두 번째 사케는 유키 모시기 다루마라는 <laughs> 니고리슈였는데 그냥 일본의 막걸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막걸리 특유의 그 단맛과 신맛이 아주 공존하는 사케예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다에 참돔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요번에 쌀 바꿔가지고요.
속에는 실파랑 일본식 깻잎인 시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참돔이 나왔는데 적당하게 씹히는 살에서 감칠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샤리가 다른 곳보다 붉은 느낌이라 여쭤봤더니 적초를 조금 섞으셨다고 하시는데 향이 세지도 않고 아주 맛있었습니다.
저도 공 대표님.
방어 스시가 나왔는데요. 안주로 나왔을 때처럼 크게 설명할 게 없어요. 이제 겨울에는 그냥 방어입니다. 방어.
아까 안주로 나왔던 광어입니다. 달달한 감칠맛과 식감이 샥 하고 풀리면서 느껴지는 그 샤리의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세 번째 사케는 제가 가져온 아라마사 에크류입니다. 나름 매니아들 사이에서 달달한 사케로 유명하면서 그 산미가 조금 올라오는 사케였어요. 다음은 붉은 새우가 나왔습니다. 크기가 어마어마한데다가 새우살에서 오는 그 단맛이 입을 아주 꽉 채웠어요. 평범한 새우초밥이랑 아주 격이 달랐습니다. 해삼 내장. 안주로 해삼 내장을 주셨어요. 시원하면서 그 바다 맛이 좀 많이 났는데 이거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뭐 서비스 안주였기 때문에 없을 수도 있어요. 다음은 북해도산 가리비 관자를 구워냈습니다. 그 가리비가 입안에 있으면 쓱 하고 풀리면서 샤리의 단맛이랑 함께 어우러지거든요. 아, 진짜 이게 또 별미예요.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희 스지 없는, 힘줄이 없는 쪽으로 굉장히 부드러워요. 와사비만 올려서 드시면 돼요.
힘줄 없는 부위로 준비하셨다는 스페인산 생참치입니다. 입에서 풀리면서 그 아카미 특유의 향이 올라오는 아주 부드러운 스시였습니다. 다음은 금태를 주셨습니다. 와사비 살짝 올려서 먹으면 된다고 셰프님께서 얘기해 주셔서 알려주신 대로 먹었는데 와사비의 알싸함과 기름이 섞여서 달달한 맛만 남기더라고요. 이번에는 학꽁치를 주셨네요. 시소라는 채소를 샤리와 네타 사이에 넣어주시는데 비린맛 없는 깔끔한 맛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듯 합니다. 이번에는 전갱이를 주셨고요. 전갱이 위에 무언가가 좀 올라가 있는데 책에서 봤을 때 비린맛을 잡아줄 수 있는 것을 올린다라고 들었습니다. 혹시 구독자님들께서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신다면 댓글로 꼭 좀 남겨주세요. 저도 이런 거 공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드셨던 새우 머리랑 조개하고 해가지고
잠깐만, 향부터가 다른데? 제가 왜 갑자기 호들갑인지 모르셨죠? 저 미소장국이 진짜 미쳤어요. 미쳤어. 다른 말이 필요 없고요. 저거 마시면 그냥 술 리셋이에요. 리셋. 그냥 진짜 해장되는 느낌으로 계속 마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다른 곳이랑 다르게 김과 함께 고등어 봉초밥이 나왔습니다. 양념이 되어 있는 김인데 따로 먹어도 아주 좋았고요. 고등어와 싸먹어도 매우 좋더라고요. 비린맛도 전혀 없고 초향도 강하지 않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 참돔살이랑 해가지고 안쪽에 가지를 볶아서 준비했어요. 그렇죠. 가지랑 맛이 없을 수밖에 없는. 예, 그럼요. 장국이랑 다 같이.
아, 이 솥밥 진짜. 대관하면서 따로 부탁한 거라고 하는데 밥 위에 도미살과 가지 볶은 거를 넣었어요. 밥과도 너무 잘 어울렸고 위에 설명한 장국이랑 함께 먹으면 그냥 설명 끝. 할 필요가 없어요.
이 코스에도 역시나 끝은 있었네요. 아나고가 나왔습니다. 역시나 비린 거 없고 잔뼈 없고 적당한 소스에 감칠맛도 좋고 입에 샥 하고 풀리는 네타와 샤리 덕분에 아주 좋은 한 끼 했습니다. 윤종태 셰프님께서 박고지마리를 준비해주고 계셨습니다. 박의 속을 긁어내서 말린 박고지를 절여서 장아찌처럼 만든 건데요. 아, 이게 또 별미더라고요. 특별한 느낌은 아닌데 뭐랄까 절묘해요. 그 박고지의 간이랑 밥이 아주 절묘하더라고요. 다음은 고로케가 나왔는데 대게 내장 베이스로 한 감자 고로케였습니다. 대게 내장에 고소한 향이 확 올라왔었는데요. 입에 넣으면 부드럽게 확 퍼지더라고요. 그리고 토마토 절임도 나왔는데 고로케 느끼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아주 잘 잡아줬어요. 생일이신 분이 계셔서 생일 축하까지 다 하고 나니 마지막 디저트가 나왔어요. 저 빵은 아니고요. 예, 피칸, 저 위에 올라가 있는 견과류, 그리고 녹차 아이스크림인데 저 피칸은 가시면 꼭 드셔보세요. 견과류가 저렇게 맛있을 수도 있겠구나 싶습니다. 녹차 아이스크림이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생일자분께서 사케 한 병까지 쏘셔서 그것을 마시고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주말 런치 오마카세가 50,000원이라는 것도 놀라운데 윤종태 셰프님께서 편안하게 그리고 재밌게 서비스해 주시는 것도 놀랐어요. 여튼 좋은 분들과 함께 자리를 해서 연말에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자주 이런 데 참석하고 싶네요. 빨리빨리 제 채널도 성장을 하게 된다면 이런 대관 같은 것도 진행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의 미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좀 부탁드리고요. 미식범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보죠.
아, 셰프님 감사합니다. 아유, 재밌게 놀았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